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3월 28일 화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물가 급등에 은행 위기가 겹치는 바람에 2023년 1월부터 급반등했던 미국을 포함하는 세계 경제가 다시 불경기에 빠질 위험이 되살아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물가 잡기를 위해 주요 국가들이 연속 금리를 올려왔으나 일부 금융기관들의 위기와 고통을 초래해 금리 정책의 속도를 줄이고 물가 잡기는 지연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은 지난 22일 일부 은행들이 위기에 빠진 데에는 연속 금리 인상의 영향도 있었다고 인정하며 이를 감안해 금리 인상의 속도를 늦추게 됐음을 밝혔습니다. 파월 의장은 당초 0.5%포인트 올리려다 0.25%포인트 인상으로 수정했다고 공개하고 예상보다는 일찍 금리 인상을 중지하게 될 수 있을 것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번 회의인 5월 3일 잘해야 한 번 더 0.25%포인트 올린 후 금리 인상을 중지하거나 다른 금융위기가 터지면 즉각 동결할 수도 있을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은 은행 위기보다 광범위하게 터질 경우 물가 잡기를 위한 금리 인상도 어려워지는 동시에 은행들이 돈줄 닫기에 돌입할 수밖에 없어져 소비와 생산이 모두 급락해 미국을 포함한 지구촌이 불경기에 추락하게 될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이 경고했습니다. 미 국회가 다음 달 미국을 방문하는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의 상하원 합동회의 연설을 조율하고 있다고 일본 언론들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계인 영킴 하원 의원이 마이클 맥콜 외교위원장 등과 함께 윤 대통령의 합동회의 연설을 요청하는 공동서한을 케빈 매카시 미 하원 의장에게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이 신문에 현재 윤 대통령의 연설에 대한 협의가 진행되고 있었다면서 매카시 하원 의장이 윤 대통령을 공식 초청하는 것을 매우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미 국회 연설이 성사된다면 지난 2013년 당시 박근혜 대통령 이후 10년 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미국과 일본이 일본산 전기차 배터리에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에 따른 혜택을 제공하기 위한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미 무역대표부는 미국과 일본이 상대국으로 수출하는 배터리용 핵심 광물에 대해 수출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 내용의 협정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니시무라 야스토시 일본 경제산업성 장관은 이로써 일본에서 채굴 또는 가공된 핵심 광물을 쓰는 일본산 전기차 배터리가 미국 IRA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지난해 제정한 IRA에 따르면 북미에서 최종 조립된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IRA의 전기차 세액공제 조항 가운데 핵심 광물 요건에서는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 광물 40% 이상을 미국이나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한 국가에서 수출 또는 가공해야 3,750달러의 세액공제를 받도록 돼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FTA를 체결하지 않아 일본산 배터리는 핵심 광물 유권에 따른 보조금 지급 대상에 빠져 있었는데 이번 협정으로 혜택을 받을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유럽연합도 미국과 체결한 FTA가 없어 배터리 핵심 광물과 관련한 협정 체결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테네시주의 한 사립초등학교에서 어제 총기 난사로 학생 3명을 포함해 6명이 숨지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테네시주 내슈빌에 있는 기독교계 사립초등학교인 커버넌트 스쿨에서 어제 오전 총격이 발생해 학생 3명과 어른 3명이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총격범이 이 학교 출신의 28세 트랜스젠더 여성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오전 10시 13분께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즉시 출동해 14분 만인 10시 27분께 총격범을 제압했습니다. 총격범은 경찰과의 교전에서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학생 등 희생자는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도착 즉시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당국은 이 초등학교가 교회가 운영하는 곳이어서 학교에 경찰관이 상주하거나 배치되지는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당초 총격범이 10대 여성으로 보인다고 했다가 확인 결과 이 지역과 이 학교 출신의 28세 여성이라고 정정했습니다. 총격범은 돌격소총 2정과 권총을 소지하고 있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참사와 관련해 용의자가 사전에 치밀하게 범행을 계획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총격을 벌일 장소를 미리 상세하게 파악하는가 하면 범행에 대한 자신의 입장까지 준비했던 것으로 확인돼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행 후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진 용의자의 신원을 성전환자, 트랜스젠더 여성인 오드리 헤일로 특정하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일본 초등학생이 내년도부터 사용할 사회교과서에서 일제강점기 조선인 징병에 관한 기술이 강제성을 희석하는 방향으로 변경됐다는 사실이 오늘 확인됐습니다. 아울러 한국 땅인 독도에 대해서는 일본 고유의 영토, 한국이 불법 점거라는 내용을 추가해 영유권 주장에 관한 기술이 강화됐습니다. 징용, 위안부 관련 문제에서 강제성이 없었다는 역사 수정주의의 주장을 펼쳐온 일본 정부의 입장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초등학교 교과서 내용 변경이 한국 정부의 강제징용 피해자 해결책 발표와 한일 정상회담에 따른 양국의 관계 개선 분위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이 조선인 징병 관련 기술의 강제성을 희석하고 독도 영유권 주장을 강화한 초등학교 교과서를 검정 통과시킨 데 대해 깊은 유감을 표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주한 일본 대사관 대사 대리인 구마가이 나오키 총괄 공사를 초치해 항의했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3월 28일 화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